네, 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그동안 오래 기다리셨던 관로탐지기 스카우트가 입고됐어요. 뭐 스카우트 관로탐지기는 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실 텐데, 제가 오늘 뭐 사용법에 대한 기능 중에 좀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 게 있는데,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간혹 계셔가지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오늘 오랜만에 지금 관로탐지기가 기존에 관로탐지기를 기존에는 그 스카우트를 그 많이 홍보되기 전에는 뭐 아시다시피 SR, SR20, SR60을 많이 쓰셨거든요. 이제 사실 관로 탐지기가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많이 갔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리지드의 스카우트 모델을 제가 좀 적극 여러분들에게 많이 추천을 드렸고, 그래서 성능 면에서 절대 뒤지지 않는다는 거 많이 좀 이제 아실 겁니다. 그래서 스카우트 관로 탐지를 그래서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거고, 이 관로 탐지기가 그 회사도 많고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그 리지드를 많이 사용하시는 이유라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하수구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이 손드, 배관의 위치를 찾는 이 손드, 이 손드 찾는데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눈먼 장님도 찾을 수 있는, 진짜 이 장비에 대해서 어떤 기술적인 원리라든가 그런 거를 알지 못해도 다 찾아주는 장비, 다른 탐지기에 비해서 참 수월하다는 거. 이 손드 찾는 데 있어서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어요. 우리가 저기 어디 먼 길 갈 때 내비게이션 틀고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이 목적지를 다 잘 가르쳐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손드 찾는 데는 정말 특화되어 있는 탐지기가 리지드 관로 탐지기다. 리지드 거다. 리지드 게 정말 편해요, 찾기가.
그렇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관로 탐지기의 기능 중에 하나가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이 스카우트는 이 손드만 찾을 수 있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이 손드라는 거는, 관로 탐지 손드라는 거는 배관 속에 이제 뭘 넣어서, 이걸 넣어서 이 자리만 찾는, 이 끝점만 찾는 기능이잖아요. 이 손드라는 게. 반면에 이제 라인 탐지할 때 쓸 수 있는 것들이 이런 본체 송신기를 우리 그러니까 금속이죠. 금속 관로, 강관, 주철관, 그런 금속 관로에다가 주파수를 물려서, 그러니까 접지를 시키는 거예요. 접지시켜서 그 배관의 전체적인 경로를 찾는 그런 관로 탐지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즉 손드 탐지와 라인 탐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스카우트는 손드만 찾을 수 있고 이런 걸 활용해서 라인 탐지가 안 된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전혀 안 그렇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송신기를 이용을 하면 똑같이 배관의 경로를 찾을 수 있는 라인 탐지가 가능해요. 이것만 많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니까 아, 이것만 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얘도 이런 송신기를 이용해서 배관에다가 접지시키면 얘도 라인 탐지가 가능하다는 거. 다 주파수가 다 설정이 되어 있어요. 손드가 512지만 83365라는 수신이 다 들어있어요. 수신 주파수가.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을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굳이 방송을 켰어요. 이 송신기는 물론 이거는 지금 다른 회사 거지만 리지드의 송신기가 있어요. 얘하고 한 송신기가 따로 있어요. 같이. 그렇게 해서 라인 탐지가 가능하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가격면에서 참 추천드릴 만한 착한 가격이에요. 많이 사용하고 쓰기 편하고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이 손드를 어떻게 넣는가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손드를 하수구 배관 속에 여기 나사산이 나 있어서 우리 요비선 같은 걸로 넣어도 되고, 또 이제 그 카메라에 묶어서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척 작업하다 보면 고압 세척기에다 묶어서도 넣고 그러거든요.
요게 sonde 아답터라고 해가지고 이게 sonde 아답터라는 거거든요. 얘를 풀어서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얘는 이제 원터치를 끼든지 이를 풀르고 우리 4분의 1 고압 니플로 쏘든지 해서 그냥 날려버리는 아답터입니다. 이게 이 노즐이에요, 노즐. 이게 이 노즐이에요, 노즐. 후방으로 하나, 둘, 셋, 후방이 6구입니다. 후방 6구. 후방 6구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고압 세척기로 그냥 얘를 고정시켜서 고압 세척기로 그냥 날려버리는 이런 아답터가 있어요. 이런 걸로 이용해서 배관 위치를 찾을 수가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걸로 그래서 그 강관이라든가 이제 그 수도 배관, 솔직히 하수구 하시면서는 이런 라인 탐지 하실 일은 거의 없는데, 이제 그 이제 누수 탐지 하실 때, 그 이제 외부 누수 탐지할 때 많이 쓰거든요. 관로 탐지를 소방배관 같은 거 할 때, 상수도 누수할 때 외부 누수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끔 하수구 하시다가 이제 우리 스프링 사용하시다가 스프링이 걸렸을 때, 그 스프링 위치 찾을 때, 그런데도 얘가 충분히 사용한다는 거, 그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물건 들어온 거는 지금 예약되신 분들이 몇 분이 계시고요. 그 예약되신 분들한테 먼저 내일부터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이거 관로탐지기 스카우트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그 리지드 관로탐지기 스카우트는 sonde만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송신기를 이용해서 라인도 탐지가 가능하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